모든 사람을 위한 성경 독서법, 이번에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열한 번째는 기도하며 읽으라 입니다. 음, 기도하며 읽으라. 설명드릴 게 있나요? 네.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어, 그냥 읽을 수 있죠. 하지만 기도하고 성경 말씀 읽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하고 성경을 읽죠. 성경을 읽으면서 또 어떻게 하나요? 기도하죠. 아, 하나님 이게 어렵네요. 제가 깨닫게 도와주세요. 혹은 아, 그렇군요 하나님, 저도 이렇게 살고 싶습니다. 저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살고 싶습니다. 뭐 이렇게 읽겠죠? 기도, 어, 성경 읽기가 끝나면 오늘 읽은 성경이 하나님 내가 머리로 머물지 않게 하시고 나의 생각과 말, 말과 행동이 바뀌어져서 내가 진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도록 도와주십시오. 성경 읽기 전에, 성경 읽으면서, 성경 읽은 후에 기도하라. 이 내용이 바로 지금 이 내용입니다. 네. 뭐 어려우세요? 네. 한 가지 부족한 것, 뭐 기도가 부족한 거 아니냐. 어, 네. 여기서 되, 되게 감명 깊고 저도 되게 어, 동의하고, 그리고 사실은 오늘부터 다시 기도인가? 뭐 이런 것, 이런 책들과 또 기도와 관련된 책들이잖아요. 오늘부터 다시 기도, 그리고 또 바울의 기도, 뭐 이런 책들을 보시면 성경을 읽는 것이 기도라는 이야기를 하거든요. 거꾸로 여기서는요, 성경을 읽는 것이 기도다. 네, 성경 읽는, 아, 그쵸. 네, 성경을 읽는 것이 기도다. 기도가 성경 읽기다. 네, 거기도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이제 거꾸로 얘기하는 거죠. 어, 기도는 성경을 읽는 것도 기도다. 예, 여기서는 말씀을 읽는 것이 기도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맥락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예, 아주, 예, 감동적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성경을 열심히 읽는 이유는 뭐라고 다시 정리를 하죠. 네, 우리의 삶이 변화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어, 살아가기 위한, 어, 목적, 삶의 변화를 위해서 우리가 성경을 읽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백팔십칠 페이지. 예, 음, 기도가 중요하다 얘기하면서 마지막 문단에 기도가 성경 읽기에 필수, 필수다 라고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기도하고 읽으라, 기도하면서 읽으라. 네, 이게 쭉쭉쭉쭉 보시면 되겠죠. 네. 그래서 백구십이 페이지에서는 기도하면서 읽고, 네. 그래서 백구십삼 페이지 밑에서 네 번째 줄에 말씀과 기도는 분명 구분되지만 분리되지 않습니다. 같은 거라는 거죠. 네. 성경 읽기는 기도입니다. 네. 성경에는 기도문이 참 많습니다. 그렇게 성경 읽기도 기도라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성경을 펴보십시오. 어떤 말씀을 보더라도 기도 아닌 것이 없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기도하기 전에, 그러니까 성경 읽기 전에 기도하라고 얘기하는데, 성경에 나온 문구로 기도하라는 거죠. 예. 그리고 성경을 읽으면서 그 성경의 말씀이 기도가 되는 거죠. 나의 간절한 소원. 예. 이런 식으로 기도, 성경이 계속해서 기도. 예. 그리고 백구십오 페이지 세 번째 줄에 올바른 기도는 말씀을 통해서 배울 수 있습니다. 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로 하나님께 기도드려야 합니다. 어, 우리가 예배 드릴 때 공동기도문을 하잖아요. 그리고 또 참회기도를 하기 전에 참회기도와 관련된, 어, 구절들을 읊고 우리의 죄를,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라는 고백을 하시잖아요. 그리고 주기도문을 같이 외우죠. 주기도문, 사도신경과 주, 사도신경과 주기도문을 같이 외우잖아요. 네. 아, 물론 우리 교회에서는 주기도문 안 하지만 하여튼, 어, 사도신경 주기도문을 우리가 같이 예배 때 그런 식으로 외우잖아요. 자, 그거 왜 그렇게 하는 걸까요? 네. 어, 최대한 성경에 있는 내용들을 같이, 어, 가지고서 성경에 있는 문구들, 성경에 나온 내용들을 가지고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배워나가는 거죠. 네. 그러니까 기도는 그냥 내 머릿속에서 하나님 이게 필요합니다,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든 건 그건 간구 기도인 거죠. 네. 성경의 문구들을 인용하여, 그리고 또 사죄 선포나 이런 부분도 성경의 문구를 인용해서 계속해서 성경 말씀이 예배 시간에 들리게 하는 것. 예. 그게 우리의 기도가 되어진다는 거죠. 그리고 아, 기도는 또 예배는 성경 말씀이 자꾸 선포되어지는 것이구나. 예. 우리가 자꾸 이제, 어, 어떤 형식이나 이런 데로만 자꾸 흘러가실 수가 있는데요. 근데 그게 어떤 인위적인 개인의 어떤 인간의 능력 이런 데, 어, 포함되지 않도록 계속 성경 말씀으로 계속 하는 거죠. 거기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성경 말씀을 선포하는 것, 성경 말씀을 읽는 것, 그리고, 어, 정해진 기도문을 함께 음, 읊는 것, 예, 이런 것들이 같이 도움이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말로 기도하는 것, 이거와 좀 일맥상통한다고 보시면 어떨까요? 네. 예, 하나님의 언어는 뭔가 다른다? 아니, 다르지 않고 이 성경 말씀을 자꾸 인용하는 거죠. 예, 우리의 기도의 문구에 성경이 등장하고, 뭐 기원에 등장하고, 사죄 선포에 등장하고, 뭐 교독문, 교독문에도 또 등장하고, 이게 기도인지 성경 읽기인지 분간이 안 되지만 하여튼 이러한 것들이 어떤 때는 우리의 기도의 염원이 되고, 어, 어떤 집사님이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기도, 교독문은 읽는데 그 교독문의 어떤 한 문구가, 그러니까 성경이죠. 저는 교독문은 항상, 우리는 지금 계속 무조건 시편을 거의 항상, 어, 하고 있는데요. 교독문이 시편의 그 문구가, 어, 성경 읽기로 교독문으로 들렸지만, 어, 되게 그 문구가 계속 기억이 나서 한 주 내내 그 문구로 기도를 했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맞습니다. 말씀이 선포되어지고 그 말씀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그 기도가 성경 말씀이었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 분명히 분리되지만 나뉘어지지 않는다는 거죠. 우리는 자꾸 이렇게 생각하죠. 기도할 때 눈 감고 불 끄고 우리는 이렇게 손을 모아야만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은 거죠. 네. 기도와 말씀은 나뉘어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구십오 페이지에서는 성경 읽기가 다 끝났으면 기도하는 시간을 그래도 따로 떼어서 기도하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왜 그럴까요? 음, 여기서는 이렇게 설명을 하지만 성경 읽기 가운데 기도하는 시간을 할애해야 하고 말씀은 우리가 기도하게끔 만든다, 저절로 기도하게 만든다 라고 하지만 저는 조금 다르게 접근하고 싶습니다. 읽은 말씀을 묵상하는 거죠. 예. 읽은 말씀을 덮고, 아, 하나님, 혹은 덮지 않고 읽은 말씀을 펴놓은 상태로 눈을 감고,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읽었는데 제가 이 말씀대로 살 수 있을까요? 하나님 이 말씀에 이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이게 잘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뭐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는데, 또는 뭐 인자한 마음을 가지라고 했는데, 혹은 부지런하여 주를 섬기라고 했는데 왜 저는 이게 잘 안 될까요? 제가 이걸 할 수 있게 도와주십시오 하면서 묵상하는 시간이 들어가는 거죠. 그 묵상이 저는 기도라고 생각하는데 묵상이 기도 아닌가요? <laughs> 네, 자, 어, 묵상을 네, 네, 자, 어, 넘어가시고요. 백구십팔 페이지 보시면요. 네. 어, 기도를 하는 방법, 뭐 기도를 글로도 써라, 뭐 기도를 말로도 해라, 뭐 소리도 들리게 하고, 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 네, 어, 많은 시도를 하시, 하시고요. 어, 저는 큐티하고 나서 한 문장으로 정리하기, 예, 한 문장으로 기도문을 만드는 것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런 것들과 같은 맥락에서, 어, 우리가 하고 있고요. 네. 백구십구 페이지에 조지 뮬러 이야기를 하는데요. 기도 많이 한 우리 믿음의 선배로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네. 근데 뮬러도 마찬가지로 두 가지 배울 수 있다고 백구십구 페이지에서 나옵니다. 하나는 기도와 말씀이 온전히 통합되었다. 분리되어지지 않는다. 또, 또 다른 하나는 말씀과 기도의 순서가 있다. 네, 순서가 있다. 네. <laughs> 근데 순서가 없는 것 같지 않아요? 네. 하기 전에 기도하고, 하면서 기도하고, 끝나고 기도하고. 네. 근데 어찌됐건 이렇게 순서를 정해놓는다면 하여튼 빠뜨리지 말라는 얘기죠. 예. 그 순서를 빠뜨리지 말라. 예. 말씀과 기도가 하나이면서 같이 하라. 마지막 문단을 제가 읽겠습니다. 기도하면서 읽으십시오. 읽으시면서 기도하십시오. 그것이 말씀을 말씀되게 하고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는 비결입니다. 말씀이 곧 기도입니다. 말씀이 기도되게 하십시오. 그러면 삶이 될 것입니다. 네, 기도하며 성경 말씀, 성경 말씀을 묵상하는, 또 성경을 읽는 우리, 어, 꿈터 성도 되시기를, 어, 바랍니다.